어제 말씀의 내용은 예수님의 씨 뿌리는 네 가지 마음밭에 대한 비유와 그 해석 그리고 말씀을 듣는 자세에 관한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1월 29일 토요일 말씀은 누가복음 8장 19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내용은요, 예수님의 참된 가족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다. 그러시면서 또 광풍을 잠잠케 하시는 또 사건이 연결됩니다. 이것은 뭐냐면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답이 되는 내용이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의 어머니와 그 동생들이 왔으나 무리로 인하여 가까이 하지 못하니 어떤 이가 알리되 당신의 어머니와 당신들이 당신을 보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하시니라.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매 이에 떠나 행선할 때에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침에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함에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이제 예수님의 그 가족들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안 좋게 이렇게 안 좋게 좋지 않게 소문이 막 돌아서 예수님이 미쳤다. 그런 소문이 들렸어요. 그랬을 때 그 어머니와 동생들이 그 뭐죠? 육신의 동생들이 예수님에게 찾아옵니다. 그러자 이제 예수님이, 아니 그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예수님의 동생들이 어머니와 함께 찾아왔습니다. 이렇게 말하자 예수님이 지금 거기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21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하시니라. 예.
그러면 예수님께서 그 어머니와 동생들을 버리고 어머니와 동생들을 무시하는 그런 말씀이 아니고, 이것은 뭐냐면 진정한 예수님의 진정한 영적인 가족이 누군가 하는 거예요. 우리 어제 내용이 뭐였습니까? 네 가지 마음밭에 말씀이 뿌려졌을 때, 말씀이 이렇게 선포되어졌을 때 네 가지 마음밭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좋은 마음밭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라 그랬죠. 깨닫는 자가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 나라와 예수님이 얼마나 나에게 영광스럽고 얼마나 존귀하고 얼마나 가치가 있는가 본 그 사람들은 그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 자신에게 말씀하셨을 때 그 말씀을 듣고 받아들이고 열매 맺는 사람들이라 그랬잖아요. 이게 바로 좋은 밭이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열린 마음으로 배우려는 자세에 열린 마음으로 배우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비춰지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비춰져서 예수님의 뜻과 목적이 이렇게 비춰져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이 진정한 예수님의 가족이라는 거예요. 영적인 가족. 예. 그러면서 이제 이 사람들, 듣고 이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 예수님을 따르는 그 제자들, 또 예수님을 그 자기 물질과 또 시간을 내서 예수님이 사역하시는 곳을 따라다니면서 도왔던 여자들, 이런 사람들이 바로 뭐예요? 예수님의 진정한 가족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예, 24절 이 말씀의 배경은 뭐냐면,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이 호수 이편에서 사역하시다가 저편으로 건너가셔야 돼요. 이 호수가 너무 크기 때문에 뭐죠? 직선으로 가로질러 가더라도 24km가 된다고 하니까 삥 둘러서 뭐죠? 지름 말고 그 뭐죠? 이렇게 둘레는 얼마나 멀겠습니까? 그래서 빨리 가기 위하여서 건너편으로 가려면 삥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직선으로 빨리 가기 위해서는 배를 타고 호수를 건너서 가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호수를 건너가야 되는데, 이 갈릴리 호수는요, 이 북쪽에서 그 불어오는 이 그 헐몬산 쪽 이런 그쪽에서 불어오는 찬바람과 그다음에 그 남쪽에 그 뭐죠? 광야 사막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이렇게 부딪혀서 거기서 그 찬 바람과 그 더운 바람이 부딪혀 가지고 광풍이 자주, 자주 일어난대요.
그런데 이제 뭐 날마다 강풍이 이는 것은 아니고 광풍이 이렇게 자주 일어난대. 이 갈릴리 호수에는 지형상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건너편으로 건너가자고 하시는데 배를 타고 가는데 갑자기 광풍이 분 거예요. 광풍은 뭡니까? 그야말로 미친 바람이잖아요. 어떻게 억제할 수 없는 그 미친 바람. 광풍이 부는데 예수님은 피곤해서 배에서 고물을 베고 주무시고 계세요. 이 본문에는 안 나오지만 예수님께서 고물을 베고 주무시는데 이 고물이라고 하는 것은 배 뒤편이래요. 배 뒤편으로서 이렇게 가장 출렁임이 심한 곳이라고 합니다. 거기에 누우셔서 예수님이 주무시고 계시는 거죠. 피곤해서 주무셨겠죠? 예, 그러자 막 제자들이 그 광풍이 부니까 배로 막 물이 들어오는 거예요. 물이 들어오자 그 물을 막 퍼내도 배가 완전히 이렇게 난파 직전에 있는 거예요. 그러자 너무 두려워서 제자들이 24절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그러니까 제자들은 영락없이 죽겠다. 여러분 제자들이 죽으면 예수님도 죽는 거잖아요. 배에서. 예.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잠을 깼습니다. 예수님이 죽게 생겼으니까 잠을 깬 것이 아니라 보세요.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세요. 예수님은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실 수 있는, 다시 말하면 자연계를 다스리시는 분이죠. 왜요? 예수님이 우주 만물을 만드셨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으로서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시잖아요. 그래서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세요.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그쳐 잔잔하다라는 것은 한번 보세요. 미친 광풍이 몰아쳤는데 예수님이 명령하니까 그쳐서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이 호수가, 여러분 호수가 얼마나 잔잔한지 아시죠? 잔잔하게 이렇게 된 거예요. 제자들의 그 모습을 본 제자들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제자들이 어떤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이제 예수님이 그 바람을 잔잔하게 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말하되. 여러분, 만약 이 믿음이 없다라고 지금 책망하신 거잖아요, 예수님이. 예, 그러면 이 제자들에게 이 풍랑의 광풍의 위험 속에서 제자들이 가져야 되는 믿음은 어떤 것입니까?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은 믿음이 없다고 책망하시는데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되겠습니까? 예, 그 믿음은 예수님이 함께 계시는 한 어떤 광풍이 몰아쳐도 안전할 거라는 믿음인 거죠. 예. 근데 이게 그 광풍이 몰아치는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모르면 그런 믿음이 생기겠어요? 생기지 않죠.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 때에 그런 믿음이, 예, 지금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우는 그 행위를 책망하신 거 아니에요. 당연히 깨워야죠. 예수님이 그 문제를 해결하셔야 되니까. 근데 예수님은 지금 믿음이 없다고 예수님을 깨우는 그 자체의 행위를 보고 믿음이 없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을 만났을 때 제자들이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한 안전하다라는 것을 믿지 않은 거죠. 못 믿은 거죠. 왜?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몰랐기 때문에 제자들은 그 믿음이 없는 거죠. 예. 그래서 그 믿음이 없는 거에 대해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책망하시는 거죠. 그리고 그들이 두려워했어요. 예. 뭘 두려워했어요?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보게 된 거예요. 예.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보게 됐는데 자연계를 주관하시고 움직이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신 것을 그들이 본 거예요. 그들의 눈이 열린 거죠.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바로 보는 눈이 열린 거예요. 영적인 눈이 열린 거예요. 그러면서 놀랍게 여겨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여 순종하는가 하더라. 예. 그가 누구인가? 여러분, 예수님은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그가 누군가 잘 몰라요. 우리가 저번에 이제 큐티한 내용에서 나오는데 베드로가 많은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순종했을 때 많은 고기를 잡은 것을 보고 뭐라 그랬어요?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고백했잖아요. 그러니까 뭐죠? 잡힐 수 없는, 일어날 수 없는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 예수님이 창조주시라는 거, 이게 뭐죠? 만물들을 다 훤히 꿰뚫어 보고 계시는 주님이시라는 것을 알고 창조주 그분 앞에서 자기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보게 된 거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지금 자연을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제자들이 이분이 도대체 누구인가? 이분이 도대체 누구이길래 이렇게 바람과 물도 순종하는가? 라고 의아해하죠. 근데 이제 이분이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여 순종하는가? 이것은 몰라서가 아니고 이제 짐작했다는 거죠. 깨달았다는 거예요. 이분이 누구인가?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막연하게나마 지금 깨달아가고 있는 거죠. 여러분, 사복음서는요, 예수님 그분은 누구인가를 계속 드러내는 책이 바로 복음서예요. 예수님 그분이 누구신가, 그리고 하나님 그분이 누구신가를 계속 들추시고 보여주시는 책이 바로 복음서이죠. 네. 오늘 이 본문에서 볼 때 예수님은 자연을 통치하시고 주관하시고 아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이렇게 계시해 주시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의 어머니와 그 동생들이 왔으나 무리로 인하여 가까이 하지 못하니 어떤 이가 알리되 당신의 어머니와 당신들이 당신을 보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하시니라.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매 이에 떠나 행선할 때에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침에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함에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지금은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성령님께서 터치하신 말씀, 여러분에게 다가오시는 하나님 어떤 분인가 비춰진 여러분의 모습을 놓고 잠잠히 주님 바라보시고 깨닫는 진리를 바라보시고 여러분 자신을 주님 앞에서 바라보시면서 묵상하시겠습니다.
이제 주님의 말씀 앞에서 여러분이 반응할 내용을 기록하시면서 다시 주님 만나시고 또 주님 만나시면서 묵상하시면서 깨닫게 하시고 말씀하시는 부분을 그 영역도 기록하시면서 주님께 더 깊은 반응을 해가시기를 바랍니다.